오늘은 양파장아찌 아주 쉽게 만들어 볼게요. 양파는 한번 씻어서 껍질을 제거해 주세요. 양파 위쪽과 뿌리 부분은 잘라내 주시고요. 반으로 자른 뒤에 한 번만 더 잘라줄게요. 고추는 물에 3분 담가뒀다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고추는 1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이제 장아찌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끓기 시작하면 곧바로 불을 꺼주시고 식초를 부어주세요. 큰 그릇에 양파 넣고 고추 넣고 다시 양파 넣어주고 다시 고추 넣어줄게요. 이제 장아찌 소스를 부어주세요. 지금 당장은 양파가 소스에 완전하게 잠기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양파에서도 수분이 나오고 숨이 죽어서 결국 다 잠긴답니다. 이대로 식혀준 뒤에 밀폐시켜 냉장 보관하시면 되셔요. 내일 아침에는 새콤달콤한 밥도둑 장아찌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되네요. 장아찌 소스를 중간에 한번 끓여주시면 더 오래 보관 가능해요.